그 한복 원단이에요. 지금 테스트하는 목적은 주키 디디엘 구백 씨와 시리우스 아, 비팔사, 비팔 다시 사디 이 두 가지 모델의 장력이 어떻게 나오는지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워낙에 주키가 조시가 예쁘거든요. 속도는 이천오백, 그리고 땀 스피치는 이 점 이로 맞췄어요. 실도 위에는 주황색, 아래는 약간 진한 핑크죠. 이렇게 맞춰봤습니다. 장력 정도는 비슷해요. 위실 장력, 아래실 장력 비슷하게 맞췄고요. 이거 한 다섯 줄 정도를 박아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도토마 원단 세 줄 하고요. 두 겹짜리 그리고 한 겹짜리 두 줄을. 네, 윗부분이에요. 구백 씨로 이 점 이, 속도는 이천오백으로 해서 윗실, 아래실 쪽이고요. 잘 보이시죠? 그리고 한 겹으로 박은 두 줄, 이쪽 라인이죠? 네, 두 줄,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 한 겹으로 박은 두 줄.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비팔 다시 사디죠? 똑같은 조건에서 테스트를 하는 거거든요. 장력도 비슷하게 맞췄습니다. 이천사백이니까 네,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 같은 방법으로 두 줄, 소음 정도나 사절 소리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하고요. 오늘의 체크 포인트는 실 장력에 있습니다. 윗실 장력이에요. 두 겹짜리 장력, 세, 세 줄 박은 게 두 겹이고요. 두 줄 박은 게 이제 한 겹을 재봉한 건데요. 세 줄 박은 뒷면부터 보실게요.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두 줄짜리 한 줄 박은 거예요. 한 겹 박은. 네. 어디 군더더기 하나 없어요. 튀어나온 게 없습니다. 참고로 노루발 가변식 올림장치, 이것도 주키와 똑같습니다. 또한 사절 소리, 도매 소리, 자동 도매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응답성이라고 하죠. 내가 미싱을 놓고 밟았을 때 빠르게 답하는, 빠르게 시작되는 이런 것 또한 똑같습니다. 한치도 다를 바 없어요. 가격만 아니, 백오십만 원과 백십오만 원이라서 삼십오만 원의 차이를 두고 있는 거죠. 대만 브랜드와 주키는 일본 브랜드의 차이입니다. 이상으로 한복지 원단으로 비교 분석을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